문구가 이쁜 게 되게 많네요. 처음 보는 책들도 되게 많고 상대방한테 말하고 싶은 그런 제목이 되게 많네요. 안녕 다정한 사람. 제가 조금 다정하거든요. 세렌디피티. 어, 뜻이 적혀있네요. 뜻밖의 발견이나 운 좋게 발견한 것. 그것은 혼자 하는 여행이 주는 가장 짜릿한 선물이다. 세렌디피티. 음, 상황극으로 하자면 이쁜 돌을 찾고 있었어요. 여행하다가. 근데 가다가 딱 걸린 거죠. 근데 걸렸는데 되게 제가 원하던 게 딱 걸린 거예요. 세렌디피티. 뜻밖의 <laughs> 발견이나 운 좋게 발견한 거. 혼자 하는 여행 어, 계속 상상을 하고 있는데 어, 부모님이 원래 같이 가야 갈 수 있는 해외여행이었는데 성인이 되고 이제 혼자 갈 수 있는 해외여행이 돼가지고 만약에 가게 된다면 푸른 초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풍차가 되게 많은 네덜란드에 가서 배낭 들고 걸으면서 힐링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이 책이 나미야의 잡화점의 기적이라는 책인데 저희 사옥에서 많이 봤던 책입니다. 대열이 형이 또 이 책을 되게 많이 읽었던 것 같고 한번 읽어볼까요? 공부하지 않고도 시험에서 백 점을 맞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선생님께 부탁해서 당신에 대한 시험을 치게 해달라고 하네요. 당신에 관한 문제니까 당신이 쓴 답이 반드시 정답입니다. 이렇게 질문이 왔는데 선생님께서 부탁해서 당신 시험을 치게 해달라고 하네요.
혹시 수학 문제 풀어보신 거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 이게 질문이 왔는데 이렇게 대답을 해준 것 같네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이 되게 희망적인 책인 것 같아요. 모든 순간이 너였다. 여자친구한테 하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네요. 여러모로 고마워. 이렇게나 많은 것들이 부족한 나를, 이렇게나 못난 나를 아무런 조건 없이 좋아해주는 것에 너무도 감사해. 너는 나에게 있어 사계절을 모두 써버린데도 아깝지 않을 사람이란 말이야. 크, 되게 어, 로맨스한 책인 것 같네요. 조건 없이 좋아하는 그런 내용이 적혀 있는데 팬분들이 저희를 진짜 어, 좋아하는 마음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어, 저희도 항상 팬분들을 생각하면서 무대 연습이나 무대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더 멋있게 보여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모든 삶은 작고 크다. 모두가 같은 길을 걷는 것처럼 보여도 실은 모두 다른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그러니 하나의 노래도 모두에게 다른 노래로 남게 된다는 것을. 그쵸. 제가 학생 때 생각을 해도 저랑 어울리면서 다녔던 친구가 열 명 정도 있었어요. 지금은 다 뿔뿔이 다른 곳에 있거든요. 그래서 한 명은 대학교에 들어가고 또 몇 명은 지금 군대에 가 있고 저는 또 지금 아이돌이라는 직업이 생기고 되게 같은 길을 걷는 것처럼 보였었는데 학교 다닐 때는. 근데 지금 보니까 길이 조금 달랐던 거죠. 그러니 하나의 노래도 모두에게 다른 노래로 남게 된다는 것을. 하나의 노래를 불렀는데 그 노래를 듣고 어떤 사람은 아무 느낌도 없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되게 오열하면서 슬퍼할 수도 있는 거예요. 최근에 조금 이거는 뭔가 모르게 감정이입이 되더라고요. 박원 선배님의 노력이라는 노래인데 사랑을 노력한다는 게 말이 되니, 진짜 그 말이 너무 꽂히더라고요. 사랑을 하는데 아무 생각 없이 사랑을 해야 되는데 노력을 하면서 사랑을 한다는 게 그게 진짜 사랑인지 요즘에 되게 많이 꽂혔습니다. 와, 이거 진짜 멋있는 문구네요. 쓰다듬고 싶은 모든 순간이라는 책인데, 우리의 시간이 꽃잎이라면, 우리의 매일이 한 장 한 장 떨어지는 것이 눈에 보인다면 매 순간 진심을 전하려 애쓸 텐데. 음, 시간이 지나고 있다는 게 꽃잎이 떨어지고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떨어지는 게 보인다면 이게 아까우니까 조금 더 애쓸 텐데, 어, 진짜 꽃잎이 떨어지는 걸 시간으로 하신 게 정말 멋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시간이 정말 너무 빨리 지나갔는데 그 빨리 지나간 시간에 제가 이때까지 시간을 좀 허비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하면서 시간은 금이다. 금을 조금 더, 더 금처럼 써야죠. 달의 조각. 너무도 많은 것들이 의무가 되는 순간 버거워진다. 꿈도 취미도 그리고 사람도 사랑도. 저도 그랬거든요. 어렸을 때 배드민턴을 진짜 재밌게 쳤어요. 정말 재밌게 쳤는데 갑자기 학교에서 대표로 나가라고 연습을 하래요. 근데 재미로 취미로 치다가 갑자기 일 등 하려고 하는 그런 부담감이랑 좀 힘들었어요. 제가 겪어본 거라서 그런지 공감이 조금 돼가지고 저는 이 책이 정말 마음에 드네요. 저는 이 책을 여러분들과 같이 읽고 싶습니다. 네, 오늘의 삼 위. 뿅. 제가 뽑은 이 위. 오. 네, 대망의 일 위죠. 어, 제가 뽑은 책 달의 조각이라는 책입니다. 좋아하는 일에서 의무감을 느끼게 되는 순간에 묘한 기분을 그때 처음 배웠다. 살다 보면 종종 그때의 기분을 다시 마주치곤 한다. 너무도 많은 것들이 의무가 되는 순간 버거워진다. 꿈도 취미도 그리고 사람과 사랑도. 우리의 삶이 자주 버거운 것은 어쩌면 그래서일지도 모르겠다. 또 하루를 살아내야 하는 것이, 오늘의 일상을 견뎌내야 하는 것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의무가 되었기 때문에. 더 다니고 싶지 않은 피아노 학원을 그만두듯 반갑지 않은 의무를 쉽게 외면하지 못할 때 우리는 어른이 된다. 가만히 앉아 있어도 피아노 페달에 발이 닿을 만큼 자란 키와 함께 의무를 저버리지 못할 이유 역시 무럭무럭 자라났다. 이제는 그저 바랄 뿐이다.
버거운 의무 속에서도 처음의 즐거움이 가끔씩 얼굴을 비춰주기를, 우리가 트로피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도록. 제가 공감이 되는 책인 것 같아가지고 이 책을 읽고 여러분도 어, 많은 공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읽을게요. 안녕!